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주간 북한 관련 대내외 시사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제가 늘 강조하지만은 북한은 김일성 족속위, 김일성 족속의 우한, 김일성 족속을 위한 김일성 족속 절대주의 공산 세습 독재 국가라는 것 때문에 북한에서는 김일성 족속을 제외한 모든 주민은 직위고하 남녀노소에 관계없이 모조리 김일성 족속의 노예이며 김일성 족속 체제의 피조물이라는 것. 따라서 현재 북한 체제의 위기 탈출 정책과 계속 내놓습니다. 그것이 북한 주민 사이에 미칠 영향 등 북한의 내부 상황을 정확히 예측하자면 김정은의 언행을 예리하게 분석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이것이 제가 시종일관하게 주장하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김정은과 노동당의 언행을 놓고 북한이 지금 어떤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이 후과가 어떻게 미치겠는가 한번 예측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 북한 김정은과 노동당의 대내적인 메시지가 나온 게 있습니다. 전후 복구 건설 시기와 천리마시대 영웅들처럼 살며 투쟁하자입니다. 과거로 맹렬히 가고 있습니다. 50년 전 과거로. 김정은은 전체 주민들을 향해서 반세기 전의 주민 사상의식 수준으로 되돌아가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게 가능합니까? 오늘 현 시대에 사는 사람들이 1950년대, 60년대 그 사상의식 수준으로 살려면 그게 먹혀 들어갑니까? 김정은과 노동당은 반세기 전의 사상의식으로 돌아가야 할 이유에 대해서도 전후 복구 시기였던 1950년대와 천리마 운동 시기였던 1960년대는 북한 주민들에게 위대한 수령이 있고 공화국 정권이 있으며 영토가 있는 한 그 어떤 난관도 이겨낼 수 있고 온 세상에 보란듯이 일도설 수 있다는 신심과 배짱이 있었기 때문에 그 시대의 사상의식적 수준으로 돌아가야 한다 이겁니다. 이렇게 가야만 한답니다. 김정은과 노동당은 1960년대의 사상의식에서의 핵에 대해서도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북한 주민들이 50년대, 60년대에 가졌던 사상의식의 핵, 전체 북한 주민들이 마음속 깊이에 김일성의 절세의 위인상을 통해 김일성이 가리키는 길은 곧 승리와 영광의 길이라는 확고한 신념이 있었는데 이것이 바로 그 시대 사람들이 사상의식의 핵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지금은 김정은이 가리키는 길이 승리와 영광의 길이라는 확신과 믿음이 없는 것이 오늘 북한의 현실이라는 것을 스스로 자인한 꼴이 됐습니다. 50년대 60년대에 찾은 진리라는 것도 역설했는데 그것도 귀중한 진리라고 붙였습니다. 자력갱생에 국가의 존엄이 있고 번영의 지름길이 있다 하는 거랍니다. 김정은은 지금 저들 족속의 공산세습 독재 수립 야망 때문에 전혀 회생 불가능해진 북한 경제정책 실패 원인을 인민이 자력갱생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이 꼴이 됐으니 다시 50년대 60년대로 되돌아가자. 제 애비 할애비 한 말도 역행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체제의 건국 역사는 자력갱생 강거부대의 역사라고 김일성, 김정일이 수차례 북한 주민들이 모든 귀에 대도로가 나도록 얘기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걸 설명하고 앉았겠습니까? 김정은과 노동당은 또 50, 60년대 정신상태 복귀하기 위한 과업이라는 것도 밝혔는데 참 과간입니다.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탈북하는 날까지 오늘 저 땅에 앉아있는 북한 주민들도 지금까지도 듣고 있는 노래입니다. 그 첫째가 뭔지 압니까? 모든 당원들과 근로자들이 온갖 원수들이 악랄한 책동을 짚으시고 김일성을 결사옹위한 50년대 60년대 세대들처럼 김정은이 절대적 권위를 백방으로 보유해야 한다. 북한 주민들이 김일성 따위를 위해서 김일성 위신 하나 세워주자고 날밤을 패며 이랬겠습니까? 빨리 정상생활로 돌아가자고 맨발 벗고 뛴 겁니다. 그 시대에 살아본 북한 주민들이 모든 얘기가 추억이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긴 김족속은 지구도 자기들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선전하는 놈들이니 무슨 과대망상인들 못하겠습니까? 예, 두 번째 과업입니다. 김정은의 구상과 결심은 과학이고 실천이라는 것을 신념화하고 김정은이 사상과 용도를 충실하게 받들어야 한다. 이겁니다. 김일성, 김정일은 입만 벌리면 저들이 내놓은 구상과 결심, 정책은 모두 과학이고 백전백승이 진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제창해온 놈들이 장장 반세기 이상 집권하면서 북한 경제를 모조리 파괴했습니다. 인민을 노예화하고 북한 전역을 인간 생지옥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지금의 김정은 역시 누구도 믿지 않는 헌나발을 불어대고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6.25 전쟁 시기의 영웅들처럼 최악의 역경 속에서도 추호의 흔들림 없이 김정은만 끝까지 믿고 따르는 참된 혁명전사가 되어야 한다. 이겁니다. 눈 떠서부터 감을 때까지 살아서 죽는 날까지 받은 주문입니다. 북한 주민들은. 그 족속을 70여 년간 따라서 줄기차게 따라서 족골이 되었는데 땅과 사람밖에 없는데 지금 북한에 아직도 저런 노래를 부르고 있으니 참 후한무치하기로는 단연 탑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정은과 노동당은 60년대를 따라 배우기 위한 실천적 과업이라는 것도 내놨습니다. 그 첫째가 뭔지 압니까? 전체 인민이 50년대, 60년대의 영웅들처럼 당정책 관철 후에 머리를 쓰고 방도를 모색하며 이약하게 투쟁하라는 겁니다. <laughs> 북한 주민들의 이해관계가 거기에 걸려있으면 저들이 주문하지 않아도 머리를 쓰고 방도를 모색하며 이약하게 투쟁할 거예요. 또 이것을 위해서 노동당은 전체 북한 주민이 자체로 일별, 주별, 월별, 분기별 생산계획 수행 목표를 다 세우고 지금 그렇게 떠들고 있답니다. 자재가 있으면 전기가 없고, 전기가 들어오면 원료 자재가 없고, 전기와 자재가 있으면 기계가 다 파손돼서 아니면 노후화돼서 도무지 생산을 할 수 없는 악순환의 연속이 30년째 오고 있는 북한인데 그 계획을 세운들 뭘 하겠습니까? 두 번째 과업이 뭔지 압니까? 소극성, 보수주의, 기술신비주의, 형식주의, 요령주의, 패배주의를 비롯한 그릇된 사상 관점을 철저히 뿌리 뽑고 끊임없이 비약하고 계속 혁신, 계속 전진을 반복해 나가야 한다. 북한 전체 주민이 좀 하자 하면 사람잡이하고 사상투쟁하고 남보다 앞서 나가면 다른 걸 걸어가지고 또 무너뜨리고 잡아놓고 사상이 더도 그렇고 더 앞서 달리면 집단주의가 없다고 까대고 개인 영웅주의라고 까대고, 저 역시 북한을 탈북하는 날까지 들은 이 수로들입니다. 또 세 번째 과업입니다. 집단주의를 적극 발휘해서 앞선 공장은 뒤떨어진 공장을, 앞선 직장은 뒤떨어진 직장을, 앞선 작업반은 뒤떨어진 작업반을, 앞선 사람은 뒤떨어진 사람을 덮고 이끌어서 집단적 연대적 혁신이 부글부글 끓게 해야 한다. <laughs> 이겁니다.
북한은 국가 자체가 집단주의 전체주의 체제입니다. 근데 이걸 또 들고 나왔습니다. 국가경제건설이 과거 농경사회의 품앗이도 아니고 뭐 하는 짓입니까? 아무 자신 없으니까 계속 이따위 식으로 몰려다니라고 연대 책임지라고 이렇게 지금 들볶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김정은은 이 모든 것을 청결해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50년대 60년대 북한 주민들이 즐겨 불렀다는 공산주의 새 언덕이 저게 보인다. 이 노래를 지금부터 다시 힘차게 불러서 김일성, 김정일이 이끌어온 북강조선 건설사에 이어 김정은 시대의 또 하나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뚜렷이 새기자. 이거를 또 결론을 지었습니다. 그러면 김일성, 김정일이가 이끌어왔다는 북강조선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이게 참 정말 철면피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결론을 놓고 볼 때 오늘 북한 주민사회의 현실은 북한 김정은과 노동당이 지금 이번 주 내내 부르짖은 50년대 60년대로 회귀하자는 그 슬로건과는 북한 주민들이 정신세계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지금은 김일성 족속 체제를 70여 년간 겪어오고 있는 전체 북한 주민들은 전혀 이거를 받아들일 의향도 의지도 없는 그런 주민으로 변화해 가고 있다는 점, 이건 틀림없습니다. 정말로 그의 역증나고 짜증나고 증오감이 날로 과중돼 되는 북한 주민들이 정말로 민중폭동을 일으킬 수 있다. 이거를 김정은한테 경고해주고 싶습니다. 이렇게 주간 김정은과 노동당의 움직임을 통해서 노동당의 정책 어떤 거 내놨는가, 그의 대상인 북한 주민들이 정신상태가 어느 정도에 있을 것인가, 이걸 예측해 봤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북한 관련 대외적인 부문입니다. 이번 주 북한 핵 문제와 관련해서 나온 유관국들의 발언을, 대표적인 발언을 종합해 보면 우선 미국 국무부입니다. 외교적 노력에 초점을 두고 있다. 북한이 기회를 잡기 바란다. 우리는 북한의 말과 행동을 지켜보고 있다. 또 의심할 여지 없이 앞으로는 북한 및 북한 핵 프로그램에 대한 논의가 중국과 있을 것이다. 그래서 중국은 아마 이 문제에서는 아니다, 북한 핵은 창창한다, 이렇게는 절대 못 갈 겁니다. 저들한테도 해가 되기 때문에. 또 이번 주에 벌어졌던 미일 어떤 회담 역시 북핵 폐기와 한반도 평화 정착의 뜻과 의지를 같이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우리나라 외교통상부 장관은 미국 현 행정부의 대북정책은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것으로서 환영한다고 했습니다. 또 런던에서 열린 주요 7개국 외교개발장관 회의 후 발표된 공동성명에는 북한 핵 문제와 관련해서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포기를 표명했습니다. 사실 이 모든 말들은 우리가 30년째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볼 때 이 북한 핵 문제와 관련해서 북한 김일성 족속이 시종일관 사용해온 대화 전술에 대해서 한번 꼽아보겠습니다. 첫째, 연막 전술입니다. 연막을 치는 전술. 이것은 90년대 초에 김정일에 의해 나왔습니다. 그때 핵사찰 문제가 제기되고 핵개발 의혹이 제기됐을 때 계속 미국이 주문을 요오니까 그 회담장에 나가는 대표들에게 김정일이가 말했습니다. 핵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해서 대방의 궁금증을 최대로 유발시켜서 그것으로서 어떻게든지 우리에게 부족한 실리를 챙기라. 이겁니다. 실리가 여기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연막 전술을 구사해서 90년대 94년도 그 핵사찰 하나, 핵검증 하나 실질적인 검증을 받지도 않고 말 한마디로 북한 당국이 말만 믿고 검증도 하지 않고 경수로 제공, 원유, 해마다 원유 제공이라는 그거를 이끌어낸 게 김일성 족속입니다. 실리를 챙겼습니다. 두 번째, 저팔계 전술입니다. 아마 김정일의 눈에 비친 저팔계는 좀 미련했던 것 같습니다. 김정일이 이걸 꿰들고 앞으로 대미 협상에서 저팔계 전술을 적극 활용하라. 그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못 알아듣는 척, 우둔한 척, 믿지 못하는 척 하면서 시간을 끌면서 실리를 챙기는 것. 핵개발 시간을 챙기는 겁니다. 챙겼습니다. 네. 세 번째입니다. 한치 한치 밀어붙이는 전술을 구사하라고 했습니다. 이것 역시 김정일이 내놓은 겁니다. 이 전술로 육자회담 정기간 해외여행 꼬박꼬박 참가하면서 끝까지 자기네 주장을 굽히지 않고 한치 한치 밀어붙였습니다. 북한 협상팀이. 그래서 얻어낸 결과가 낡은 경수로 하나 폭파하고 방콕 델타 아시아 은행에 묶여있던 동결 자금을 해제해서 가져갔습니다. 더 나아가서 테러 지원금 모자까지 벗었습니다. 실리를 챙겼습니다.
근데 이것도 약발이 다 떨어졌습니다. 북한의 이 전술에 말려들 나라가 유관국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르겠어요. 미국은 적어도 미국은 말려들지 않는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또 김정은 때는 제가 그 녀석의 이 구체적인 말은 그들도 국비로 다루고 있기 때문에 잘 알지는 못하지만은 알 수가 없지만은 김정은이 언행을 놓고 볼 때 정상 대 정상 맞붙은 대화를 통한 실리 챙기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다 해보고 다 해보고 대방도 이젠 믿지 않으니까 그러면 우리 둘이 만나서 하자. 직접 치기 방식이 전술인 것 같아요. 그러나 이거는 아예 결렬됐습니다. 트럼프와 세 번 만나는 과정에. 이 모든 기만적인 핵협상 전술을 통해 북한이 노리는, 김일성 족속이 노리는 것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핵도 지키고 경제 봉쇄도 풀고 유엔의 모든 대북 봉쇄도 풀고 더 나아가서 주한미군 철수, 휴전협정 종식, 미국과의 평화협정 체결, 그 이후 더 나아가서 우리 민족끼리 간판을 내걸고 평화적인 대남 조카 통일 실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북한 일성 족속 체제가 그런 전 노정이 증명해 보인 겁니다. 이렇게 놓고 볼 때 김일성 족속의 이 항구적인 전략과 그를 실현하기엔 갖가지 사기적인 전술이 변하지 않는 한 북한 핵을 둘러싼 유관국들의 외교, 국제기구의 외교, 이 모든 것이 만에 하나 자유대한민국의 번영과 평화가 침해당할 요소가 없는지 여기에 대해서 경각성을 매우 높여야 할 시점으로 지금 한반도 상황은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각성을 높입시다. 2차 대전 종결을 전후해서 우리 한반도의 운명이 그 어떤 대국들을 위해서 결정됐던, 그래서 이렇게 오늘날까지도 분단이 아픈 역사를 겪고 있는 이 모든 그와 비슷한 유사한 그런 피해가 적어도 자유 대한민국에는 요만큼도 가해져서는 안 된다. 그래서 유관국들, 국제기구의 모든 대북 메시지들, 그를 실현하게 한 움직임에 대한 경각심 바짝 높여야 할 시점에 오늘 대한민국 국민들은 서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주간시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